실제 부과 사례 및 판례. 판례 일. 베란다 창 설치 백삼십삼만 원 부과, 불복소송 기각, 서울행정법원 이천칠. 판례 이. 임대수익 목적 상가형 베란다 증축 이십 퍼센트 가중 이행강제금 연 이백오십만 원 경기지역 이천이십사. 판례 삼. 신축 다세대 분양대 확장 선택에 법적 고지 없이 매입. 입주 후 매년 이행강제금 전매 제한, 중개사 직접 피소 사례 다수. 이처럼 위반 면적 용도, 반복 여부에 따라 부과 금액 및 횟수가 크게 달라집니다. 사. 지역별 집행 격차. 본질적 차이. 서울 및 대도시 주기적 집중점검 연 일, 이 회 이상, 감경폭 대부분 축소 팔십에서 백 퍼센트 적용, 구조보강비 일부 보조 등 적극적. 수도권 외곽 광역시 민원 및 분기별 점검, 감경 비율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적용 사례. 읍면 군 등 취약지역, 인력 부족, 민원 위주 단속, 감경 폭 넓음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집행유예, 유예기간 확대 등. 양성화 합법화 지원, 서울, 부산 등 일부 자치단체 구조안전진단비 지원, 농어촌 군 단위는 실질적 지원 거의 없음. 지역별 재정 행정 역량, 부동산 시장 여건 차이에 따른 집행력 격차 역시 여전히 큽니다. 오. 사회시장 영향. 신축단지 확장 옵션 논란, 발코니 확장 합법과 달리 베란다 확장은 절대 금지지만 신축 분양 현장에서는 양쪽을 혼동, 관행적으로 시공 판매되어 분쟁 유발. 거래 대출 리스크, 위반 건축물 표기 시 공시지가 반영 안됨, 대출 엘티브이 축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포인트 삭감, 에이치유지 전세보증 화재보험 가입 제한, 담보가치 및 매수심리 급락, 전세가 분양가 영향, 불법 확장분이 전용 면적으로 거래 감정가 반영 시 시세 왜곡, 전세가 거품 고점 국면에서 매입자 피해 빈번, 중개 매수 위험, 사전고지 없이 위반 건축물 매매 시 손해배상 소송, 중개인 시행사 분양사업자에 대한 책임 추궁. 육. 양성화 및 제도 개선 방안. 양성화 합법화 방법. 자진 시정 시 혜택, 이행강제금 미부과 감경, 건축물 대장 위반 말소 신청 가능, 구조 일조 주차 등 법적 기준 충족, 구조적 안전, 일조권 침해 해소, 주차공간 추가 확보 등. 사용승인 재신청, 설계도서, 인증서 제출 시 사용승인 건축법 이십이 조로 합법 전환. 소규모 육십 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건물, 분납 최장 이 년 감경, 체납 시 융자 보증 제한 등 특례. 한시적 양성화 제도 특별법 활용, 이천십사에서 이천십오 년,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년 등 특정 건축물 특별조치법 통한 일회성 구제 경험, 선의의 매수인 임차인 보호장치로 작용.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